냐하! 안녕하세요, 에이미예요. 구독자 여러분들 잘 지내시죠? 저는 어제 학원 끝나고 집에 오는데 엄청 어두웠거든요. 근데 뒤쪽에서 바스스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근데 탁 쳐다보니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헉! 귀신인가? 고양이인가? 해가지고 지금 아직도 그것 때문에 약간 무서워가지고. 근데 귀신은 아니겠죠?
아니야, 그거 귀신 맞아.
귀신이라고?
응.
오빠 어떻게 알아?
나 봤어.
봤어?
응.
놀이터 앞에?
응.
거기?
응. 이렇게 생긴 거 아니야? <laughs>
제가 오늘 학원 가기가 너무 무서운데 저한테
야! 뭐가 무섭냐?
뭐?
오빠 호신술 알려줘?
호신술?
알려줘, 알아.
오빠 호신술 할 줄 안다고.
오케이, 본격적 호신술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예!
오케이, 준비됐어?
어.
오케이, 다리, 어깨 넓이. 좋아. 어깨 힘 풀고. 좋아. 손 올리고. 좋아. 안경 벗어봐. 귀신. 장난이고, 장난이야, 장난, 장난이에요.
안 해, 안 해.
장난이야, 장난, 장난.
아, 꼭 안 해.
너는 정말 강력한 무기가 있구나. 장난이야, 장난. 장난이고. 자, 본격적으로 시작한다. 자, 자세 잡아봐. 자세. 다리 힘 풀고, 어깨 힘 빼고, 손 올리고, 안경 벗고.
또 벗어?
맞으면 죽는다고, 싸우다가. 벗어. 오케이. 자, 이빨 보여.
이빨 왜 보여?
이빨 보여. 이빨 그게 무섭다고. 소리내. 나 봐봐. 장난이고, 장난이야. 장난입니다. 자, 이번에 진짜. 야, 야!
아, 아.
장난이야. 안 배울 거야?
언제 알려줄 거냐?
싸움은 스피드다. 야, 주먹 줘봐. 줘! 주먹 줘봐, 빨리. 여기 쳐봐.
여기다?
어, 쳐. 쳐. 빨리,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빨리, 빨리. 스피드! 스피드야! 싸움은 스피드야! 스피드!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아, 시원하다. 아, 시원하다. 야, 장난이야, 장난. 장난이고. 진짜 장난이고. 진짜. 알았어, 이거 진짜. 이번에는 오케이. 그럼 먼저 방어부터 훈련을 하자. 어때?
방어?
어.
아.
맞아도 안 아픈 방법 알려줄게.
해봐.
어, 내가 텔레비에서 본 거니까. 따라해 봐봐. 힘 줘.
텔레비에서 봤다고?
어, 팔 힘 줘봐. 이렇게 붙여서 힘 줘봐.
아, 아!
어때? 아프지?
아파!
아프지? 겨드랑이를 5초간 눌러. 이렇게.
세게?
응, 세게. 됐어?
아, 아, 아.
1, 2, 3, 4, 5. 오케이, 힘 줘, 힘 줘, 힘 빡 줘, 힘 빡 줘.
어때? 어때?
아파!
그니까 까불지 마. 장난이야. 장난이고. 장난이야. 아, 얘 진짜야. 이건 실전이야. 이건 진짜.
너 호신술 모르지? 호신술 모르잖아, 씨.
야.
나도 이거 나도 한다.
제대로 알려줄게. 이번에 주먹 피하는 방법 알려줄게.
뭔데?
주먹은 느껴야 돼. 느껴야 된단 말이야. 일단 눈을 감아. 느껴봐. 눈을 감고 주변의 소리를 느껴봐. 주변의 소리. 옆집의 소리, 윗집에 물 내려가는 소리, 그런 걸 다 느껴봐. 다 느껴? 다 들려?
응.
오케이. 그러면 나 PC방 간다.
아이씨. 네, 지금 학원 끝나고 집에 가고 있는데요. 와, 완전 무섭죠? 지금 빨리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아, 깜짝이야! 아, 미친? 아, 뭐야? 뭐하냐?
나 PC방 갔다 왔다고.
PC방 아까 갔잖아.
아, 운동한다고.
너 운동 안 하잖아.
아, 빨리 집에 가자고, 씨.
오빠, 나 데리러 온 거임?
왜? 아, 씨. 미쳤냐. 빨리 가, 집에. 아, 빨리 집에 가. 찍지 마, 빨리.
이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께는 흔한남매TV에서 행복과 재미를 드립니다.